부럽다.
가자.
후, 후형 내 꼴라 그러다가.
아, 리퍼인데?
배탈 난다고?
아, 좆대는데요?
아, 뭐해.
이거 이 층 오지, 이 층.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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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빼, 이거 빼야 돼. 거점을 빼자, 거점을 빼자, 이거.
라잔데, 라잔데 이 층 가야지.
나 갑자기 내 렉 걸려, 갑자기 형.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미안해. <laughs> 렉 걸려, 갑자기.
아, 빨리. 나이스 주방. 나이스 주방.
오, 뭐야?
일미! 보여주나? 보여주나? 눈피?
당연하지.
야, 우리 라인 케어는 하고 있긴 한데.
윈스 반피. 안, 안아봐봐, 안아봐봐, 안아봐봐. 루시 반피.
와, 이거 근데, 자리야님 이거 주방
와, 에이, 뭐야!
뭐야, 뭐야.
진짜 잘 줬다.
그렇지, 그렇지.
형, 형
이 형 또 사랑에 빠졌네.
이거 나노 있다.
이 판 이기면 사 호야?
땡.
아니, 이제, 다오, 다오 두 개를
부계정 찍었잖아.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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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만들고 왔어. 이제 이거, 이거 다오 세 개
도대체, 루시오 형 맞아, 그거?
자, 이거 뽕둠 뽕둠 주방, 뽕둠 주방, 뽕둠 주방.
만들 거야. 믿어봐.
말했다.
빨리 내 말 안 듣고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레디, 레디. 준비?
<laughs>
개새끼, 지랄발만 안
하나, 둘, 셋, go go go.
에이미, 에이미, 에이미.
아씨.
메커, 메커, 메커.
야, 집 앞에, 집 앞에, 집 앞에.
<laughs> 야, 우리 라인
오케이, 맥크리 짤이야.
나이스 망치. 나...
뭐야.
야, 뭐야, 터졌어?
내가 죽어서 미안하다, 이거.
루시 개피, 루시 개피.
우리 루시오 형이 디바 일 대일하다 뒤졌어.
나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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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야, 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빨리 가, 빨리 가.
나이스, 뭐야.
안 죽었냐?
내 잡았지. 내 잡았지롱.
근접이? 아이.
이, 야, 이 층 올라가! 뚫어버려. 원숭이 없어, 얘네.
이거 주방절 준비해봐.
낙사 조심해, 루시.
야, 낙, 낙사 조심, 낙사 조심.
올라간다, 우리. 이 층 올라간다잉.
이 층, 여기다 줄게, 여기다 줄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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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맥크 떨어졌는데, 얘들아? 맥크 잡, 못 잡으면 안 되냐?
나이스.
지금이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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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송하나, 송하나.
어, 죽을 뻔했다.
오, 제발!
이거에 죽는 족밥년들은. 야, 이제, 이제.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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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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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아, 나이스. 야, 원숭이 중에 원숭이.
야, 그냥 죽어!
왼숭이죠, 왼숭이.
나이스, 나이스.
원숭이 발악하지 마! 그냥 죽으라고.
아니, 후형 사천오백 갔더니 잘해줬어.
<laughs>
원래 잘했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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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있다, 나도 있다잉.
나눠, 나눠 좀 주방. 좀 앞으로, 앞, 앞까지 더 먹어봐.
어머, 낙사도 할 것 같아, 여기 있으면. 저 앞에 땡겨야겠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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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힐 한 번만 가능? 저 힐 한 번 가능?
어, 가능, 가능, 가능.
오케이. 나이스. 위크 썼다고.
우리 라인 케어 해줘야 돼. 우리 라인 케어 해줘야 돼.
아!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루시컷.
리퍼필, 리퍼필.
야, 이거 들어와봐.
아, 나 뒤에 많이 넣고 왔었는데.
내가 재울게, 재울게.
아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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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카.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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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나이스.
야, 리퍼 좀 못 잡았냐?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아, 캐리, 캐리하기 힘드네.
오, 방금 떨어져, 방금 떨어져. 주방 삼 초.
오케이, 오케이.
야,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궁 없어, 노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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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공.
다음 턴, 다음, 다음 턴 다시.
왜 재워놨어? 왜 재워놨어? 앞에?
뽕 채워서 둠피가 다시 가자.
야, 우리, 나, 나, 나 빼고 다 불타.
너 안 물어, 안
개화나네?
어, 자탄 찰 것 같은데.
물어봤어. 안 물어봤어.
안 차나?
아니, 근접형. 맞짱 깔래?
까자, 그냥.
야, 원숭이 필, 원숭이 필!
필 아니잖아.
필 이었어, 이
망령 없는 것 같은데. 망령 없는 거, 망령 없는 거,
아, 후형, 후형, 후형.
형아.
망령 없는 거.
위에, 위에 찍으면 뽕 가능?
아, 후형!
후형, 뽕 가능?
야, 총알!
후형!
잘 가라.
원스이커, 원스이커.
야, 나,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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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떼.
일로와.
야!
뭐야.
아!
<laughs>
나이스. 아, 그게, 아, 근저가 내, 아, 내 말, 내 말 안, 안 들었구나, 너. 이제, 사호가, 사호 두 개를 만들어.
오.
주방 줄 준비.
야, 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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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필.
더블유에이치오.
뭐야, 이거.
박세로이랑 더블유에이치오로 만났을 때 다르거든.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요?
야, 브리트 피형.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어, 주방 없음 말고. 주방 있어요?
어, 이거 갈리면 안 돼.
하나 필.
주방 있어요, 주방 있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야, 몇 명인데, 얘네?
상대, 상대 들어오면 갈게. 상대 들어오면.
아, 힐 좀, 힐 좀, 막, 방법 떨어져, 방법 떨어져.
야, 주방 줘봐, 주방 줘봐.
오.
어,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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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필, 라인필.
아, 방법 떨어져. Thank you.
갈리는 거 조심, 갈리는 거 조심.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내 맥크리 장난 없다고, 형. 진짜로. 난 말했다. 내 맥크리는 최정상 카라페급.
아, 어?
자리야 잡아야 돼, 자리야 잡아야 돼. <laughs>
뽕듬 주방 하자.
나의 맥크리, 누구도 건접할 수 없지.
어, 피!
뽕듬 주방 하자.
갈리는 거 조심해요. 상대 메이한테 갈린다.
어.
라인이, 라인이 빼봐, 빼봐.
불법, 불법 가자, 불법, 불법 가자.
불법 간다잉.
응.
가자! 내가 제일 행복할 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가자!
아니야, 아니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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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
어허. 아니야, 가지마.
가자!
아직, 아직, 아직. 줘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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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볼래?
야, 주방 없다, 형! 주방 없다!
아직이야, 오케이.
오!
야, 야, 왼쪽에, 왼쪽에 뭐 돈다.
어, 뒤에 맥크리! 피형, 후형! 후형 왼쪽이!
야, 왼쪽에 몇 개 돈다, 이거. 아!
안 돼! 얘들아, 뒤에 맥크리.
아, 나 못 재웠어, 맥크리.
메이필, 메이커, 메이커, 메이커.
아니, 자, 먹혀, 먹혀도 돼.
라인커, 자레커.
할만해.
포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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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오, 잘 났네?
<laughs> 나이스.
아, 저 재웠어야 되는데. 알고 있었는데, 맥크리 준 거.
나 왜 몰랐지?
나이스.
암살당했어.
오, 잘.
<clears throat> 모를 수 있지, 아직.
자라님 오른쪽 와볼래?
<laughs> 몸은 안 늙었는데 기가 늙었어.
뭐라 해야 될까? 그러니까. 아니야.
여기서 주방 한번 줘봐.
기가 느는 게 아니야. 예.
기다려, 기다려.
이건 전투력의 차이지.
에, 줘볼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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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볼래? 메커, 메커?
와, 근접형.
오, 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그러지 마라.
나이스.
나 죽는다.
자리야 개피.
야, 반복 들어, 반복 들어. 힘이, 힘이. 뒤집 뻔했어.
에이필?
메이 개피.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보기 싫어?
어, 뭐야. 이게 안 맞.
할만해, 할만해.
주방 있어? 주방 있어?
브리테 필, 브리테 필.
오른쪽 이 층에 주방 있어, 주방 있어. 아, 근데 이거.
아, 아파!
끝났네, 끝났네.
지지.
나이스.
상대,
수영 분표 돌릴 거야?
어?
둠이 잘한다. 둠이 들어올 때마다 터져야 되는데 한 번도 안 터지지 않았나? 한 번도 안 터지고 다 살아나가네.